1918년 11월 11일 독일이 항복을 선언하면서 제1차 세계대전도 막을 내렸어. 독일은 전쟁 패배로 인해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지. 전쟁에서 지다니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독일 임시정부는 바이마르라는 조용한 도시에서 새로운 헌법을 제정하고 승인까지 진행했는데 1919년 일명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도 불리는 새 나라가 탄생했지. 새로운 정부가 수립되었지만 패전 직후의 독일은 절망 그 자체였어. 파괴된 국토와 산업, 넘쳐나는 실업자와 천문학적인 전쟁 배상금, 그리고 독일 국민 가슴속에 깊이 새겨진 패배감과 절망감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지. 특히 전쟁으로 인해 생산시설이 파괴되어 국민들에게 필요한 물건이 공급되지 않으면서 물가는 천정부지로 솟구쳤고 돈의 가치는 형편없이 떨어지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극심했어. 구두 한 켤레에 얼마요? 한 켤레에 4조 2천억 마르크요. 그럼 감자 한 포대는 얼마요? 감자 한 포대에 9천 마르크만 주시오. 잠깐, 방금 값이 올라서 11만, 아니 6억 마르크요. 1920년 7월 단돈 1마르크였던 감자 한 포대 값이 1923년 11월에는 무려 1000억 마르크라는 천문학적인 액수로 오르기도 했어. 감자 한 포대를 사려면 돈을 손수레에 실어 운반해야 할 지경까지 오게 된 거야. 독일 역사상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한 독일 국민들은 정부의 지시에 따라 열심히 일했어. 그 결과 생산이 늘어나고 물가가 안정되면서 차츰 삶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지. 그러나 그 희망은 오래가지 못했어. 1929년 전 세계를 뒤흔든 경제대공황이 닥치면서 독일은 또다시 모진 시련에 빠진 거야. 공장과 기업, 은행은 줄줄이 문을 닫았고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은 빵 한 조각을 얻기 위해 길거리를 헤매야 했지. 이러한 절망 속에서 사람들은 강력한 지도자를 원하게 되었어. 바로 전체주의와 군국주의가 등장하게 된 거야. 다시 말해 다른 나라의 식민지를 빼앗아야 한다는 생각이 퍼진 거야.